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의 낚시 주제는 바로 finesse한 낚시입니다. 제가 최근에 계속 frog 낚시도 하고 shad worm 사용하고 spinnerbait 사용하고 조금 뭔가 heavy한 그런 낚시를 계속 했었는데요. rod 같은 경우에도 뭐 엠에이치대나 아니면 heavy대 이런 rod를 쓰고, 라인 같은 경우에도 뭐 카본 십사 엘비나 합사를 주로 사용했었는데요. 오늘은 완전 가볍게 finesse하게 spinning에다가 라인은 사 엘비로 쓸 거고요. rod는 L대, light대예요. 그래서 오늘은 좀 가볍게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One tackle, 오직 스피닝 하나만 챙겨왔어요. 오늘 배스를 많이 볼 수 있길 바라며 내 거를 많이 외칠 수 있길 바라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첫 번째 선택은 바로 요 잠자리 루어입니다. 지금 애들이 잠자리를 먹으려고 많이 가고 있어요. 눈에 보여요. 그래서 저도 잠자리로 유인해 보겠습니다. 내꺼! 내꺼! 우후! 오, 여러분 첫 방에 나왔습니다. 나 완전 오른쪽 사이드에서 나왔어요. 하하! 사이즈가 그렇게 큰 녀석이 아닌데 오늘 rod도 그렇고 라인도 얇은 거라 갖고 어우 막 와우! 짜잔! 짠 여러분! 오자마자 한 방 했습니다. 얘는 몸이 억수로 빵빵하네요. 꼬리는 얇고 몸은 빵빵하고. 우와. 이 쪼매한 거 치고 톡도 두껍네. 오늘 왠지 출발 좋습니다. 맞아. 요 사이드를. 오케이. 짜잔. 넘어와라. 넘어와라. 잠자리 먹지 말고 요거 먹어라.
Nope.
야, 그거 한 마리 있어야지. 안 그래?
자, 여러분, 이번에는 지그헤드로 바꿨어요. 잠자리 먹다 마. 내꺼. 이야, 지그헤드를 바꾸자마자 어, 어, 가뿐네. 가뿐네요. 나도 이동해야겠다. 가뿐네요. 가뿐네요. 지금 여기 보면 수초가 은근히 많거든요. 지그헤드 바늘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럴 때 수초에 이렇게 살살살 오다가 수초에 조금 걸렸다 싶으면 당기지 말고 가만히 두면 저절로 내꺼! <laughs> 저절로 고기도 나오네요. 어디가? 어디 간다, 어디 간다, 어디 간다, 어디 간다, 어디 가는데? 야, 누나 말하고 있잖아. 여러분, 두 번째 배스입니다. 꼬맹이 집안에 지금 스펙 자체가 finesse 스펙이라서 쪼매난 애들이라도 막 손맛은 기가 막힙니다. 아주 그냥. 자, 지그헤드로 두 번째 배스. 여기 거미가 너무 많아요. 진짜 많아요, 여기 거미. 거미도 많고, 어, 뭐가 많아요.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수초가 많은 곳에서 지그헤드를 사용할 때는 어, 수초 좀 걸린 것 같은데 익 하면 에이 냈다 빼지 말고 그냥 조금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 소소소소 지가 알아서 좀 빠져나와요. 그럴 때 리액션 바이트가 꽤 많이 들어오는 편이랍니다. 응? 아, 수초가 아닌데. 버릴 게였나? 뭔데 너?
<laughs> 너 뭐냐? 반갑게. 너 이때까지 잡은 자 중에 제일 큰데? 아닌가? <laughs> 여러분, 세 번째 녀석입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지그헤드 쓰다가 돌에 혹이 걸려갖고 털었는데 안 털려가지고 일로 돌아와가지고 탈탈탈 털었더니 돌에서 채비가 톡 빠졌는데 그때 바로 얘가 바이트 해줬어요. 자, 와, 여러분 방금 그 녀석은 의도치 않은 의도치 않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리액션 바이트에 딱 먹어붙네요. 자, 이제 여러분들 들리시나요? 덩어리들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덩어리들 나오셔야 합니다. 이제 애기들 말고 덩어리들, 덩어리들 똥똥 거려주세요. 똥똥. 왔지? 내 거지? 아, 빠졌다! 아, 나! 어, 참 평화로운데 너무 덥다. 니들은 시원하겠네, 물속에 있어서. 자, 여러분, 이번에는 노싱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세 번째 채비. 기다리는 자에겐 복이 오나니. 아, 여러분들 댓글을 보니까 허벅지 장화 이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지금 노싱커도 던져놨으니 좀 천천히 얘기를 하면서 왜 굳이 이거를 입냐 그렇게 댓글을 다신 분도 있으시던데, 이유는 진짜로 간단해요. 일단은 위험하니까요. 풀이나 이런 곳을 다니면서 들어와서 필드를 진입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얇은 뭐 바지나 이런 데다가 신발 신고 다니면 아무래도 위험하잖아요. 풀독도 그렇고 뭐고 그거 제일 위험한 거 찐득이도 그렇고 그리고 뱀도 그렇고요. 이 큰 무릎 부분에 이게 고무라 갖고 이빨 안 들어갈 테니까 그러니까 안전상으로 신는 게 제일 크고요. 물에도 이만큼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편해서 허벅장화를 자주 신는 편이에요.
내꺼! 오케이! No sinker, 오케이! 아하! 짠! <laughs> 여러분, 세 번째 채비인 노싱커에도 나왔습니다. 제일 쪼매한 녀석이네요. <laughs> 역시 이 녀석도 오른쪽 사이드에서 나왔어요. 제 발 바로 앞쪽에 일 미터 앞이 얘네들이 지나다니는 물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왼쪽 사이드나 오른쪽 사이드에 던질 때마다 계속 이렇게 반응을 주고 있습니다. 세 번째 노싱커도 성공! 욕심쟁이 큰 거 먹으려고 했더니. 자, 여러분, 요번에는 네꼬리그입니다. 오늘의 네 번째 채비는 네꼬리그예요. 음, 이렇게 깔아놓. 음, 콩, 스테이. 콩, 콩, 스테이. 음, 네꼬는 콩 스테이, 콩, 콩 스테이, 콩, 콩, 콩 스테이. 스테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왔다. 내꺼! 나이스 콩콩! <laughs> 호호. 어, 야! 예. 링만, 링이랑 훅만 남기고 어쨌노? 야! 무튼 오늘 네 번째 채비인 네꼬리그로 나온 녀석입니다. 아, 참. 싱커랑 웜 다 가져가 봤다.
짠! 여러분! 콩콩 스테이로 낚았습니다. 짠!
들어갈까요? 자, 요렇게 다시 내꼬를 해갖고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우리 한 마리만 더 봐요. 왔다. 내꺼! 내꺼! 하지마! 야하! 정말 수초 안에 숨어 있었어요. 우와! 짠! 오늘 내 꼴 잡은 두 번째 녀석입니다. 아야, 야! 어느 게 아니라, 자, 짜잔! 수초 안에 쏙 집어 넣어가지고 콩콩 했는데 바로 두 번의 콩콩 안에 bite 해줬습니다. 여기는 다 니들만한 사이즈밖에 없지. 그렇다고 해. 어느 게 아니라 수초에 빡 집어넣었습니다. 어? 너무 빡 꽂혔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어, 주제로 잡은 이 finesse한 낚시로 첫 번째는 floating 타입의 잠자리 웜으로 낚시를 해봤는데 다행히 사이드에서 반응을 바로 해줬고요. 그 다음에는 지그 헤드로 달달달달달 이렇게 떨어지면서 왔는데 거기에도 역시나 반응을 해줬고요. 세 번째는 노싱커도 써봤죠. 노싱커도 사이드 쪽으로 던져서 천천히 천천히 조금 릴렉스하게 액션을 줬더니 딱 반응이 왔었고, 그 다음 네 번째는 네꼬리그로도 써봤죠. 네꼬리그로도 두 마리나 배스를 봤어요. 오늘 낚시는 뭔가 기분 좋게 여러 가지 채비를 써가면서 배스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이 얇은 라인으로 짜릿한 손맛도 느끼고 재밌게 낚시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퇴근하겠습니다. 퇴근!